안녕하세요. DIY 아이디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요, 또 이렇게 X 패턴으로 실뜨개질 하는 법을 가지고 왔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 XXX 예쁘게 이렇게 패턴이 나 있죠? 저는 이 패턴을 가지고 지금 뭔가 세 개를 만들어 봤는데요. 네, 이 패턴을 만드시면은 반대쪽도 이렇게 귀엽게 몽글몽글 잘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양면으로도 쓸 수 있고요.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따라해 보시기 바랄게요. 자, 그러면 천천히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시작 매듭 먼저 지어주시고요. 전 9호 바늘을 이용했어요. 자, 사슬 스티치 올려주실게요. 네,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요. 이렇게 빼주고요. 사슬 스티치 한번 올리신 다음에 이렇게, 자, 보통은 이렇게 아래쪽에서 걸쳐서 빼오는데 위쪽에서 걸쳐서 빼와주세요. 그런 다음에 빼주시고, 네, 일단 한 줄 끝났어요. 보시면은 작은 X가 생겼죠? 웃기게 아래쪽에서 하는 게 아니라 위쪽에서 하는 그 작은 변화만으로 이렇게 지금 X 모양이 생겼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이거를 계속 반복해주면은 예쁜 X 모양 패턴이 나옵니다. 계속 해볼게요.
네, 이렇게 5번 했고요. 네, 오늘 X 패턴 한번 배워봤는데 어떠세요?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희 채널에 오시면 여러가지 다른 패턴들 만들기도 있고 큰 목도리 짝이나 폼폼이 만들기 같이 재밌는 패턴 만들기도 있으니까 DIY 아이디어 구독하기 누르셔서 많은 동영상들 감상해 주시기 바랄게요. 또 뜨개질뿐만 아니라 비누 만들기나 아니면 재밌는 다른 DIY 아이디어들도 많이 있으니까요. 여러분 꼭 감상해 주시기 바랄게요. 오늘 비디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우리 다음에 DIY 동영상에서 또 만나요. 친구와 공유하기 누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여러분의 피드백은 항상 저희가 보고 있으니까요. 여러가지 피드백 많이 남겨주시기 바랄게요. 그러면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!